시체 박스만 먹어서 치킨시 3만원 어때요?
아, 시체 박스만 먹어서 3만원 미션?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체 박스만 먹으려면은 또 이제, 예, 부트캠프 가줘야 됩니다. 부트캠프. 사람들 좀 많이 죽어야 돼. 부트캠프 가도록 할게요. 옥상으로 일단 내려갈까? 옥상? 이러고 가만히 있는 거야 이제. 자, 일단 저기 하나 지나가죠, 그죠? <laughs> 이 건물에는 아까 쟤밖에 없었거든요? 오! 둘이 싸운다! 화이팅! 야, 누가 이기냐? 어, 누가 이겼지? 누가 하나 죽었어 지금. 저쪽에서 누가 하나 죽었어. 자, 빠지면 저거 먹어야겠다. 저기 있다, 저기. 아, 쟤가 살았네? 어, 쟤는 다른 애 아니에요? 아까 걔랑? 와, 진짜 쏘고 싶다. <laughs> 진짜 쏘고 싶다. 와. 그래, 그쪽으로 가. 그래, 그쪽으로 가. 오, 죽었다. 하나 더 죽었다. 나이스. <laughs> 하나 더 죽었고. 자, 일단 시체 상자 2개 확보해놨습니다. 시체 상자 2개. 그래, 어서와. 어서와. 저기 지나가면 되거든? <laughs> 전혀 모르죠? <laughs> 전혀 몰라, 전혀 몰라. 여기 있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먹 날려, 주먹. <laughs> 주먹 소리 들려가지고 지금 쳐다보고 있는 거 봐. 주먹 소리 들려서. <laughs> 여기야. 에마 여기라고. 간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시체 파밍 할게요. 아우, 탄이 없네. 아우, 조졌다. 잠깐만. 아, 탄이 없네. 아이씨. 아, 두 번째 상자 있어요. 예, 제가 아까 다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이고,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비존 탄 있어, 비존 탄 있어. 헉! 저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오, 여러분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잡았다, 레전드. <laughs> 잠깐만. 야, 탄 다 썼어, 탄 다 썼어. 저거 마지막에 먹을까? 왠지 저거 먹으러 가다 죽을 것 같은데? 아, 제발, 진짜, 야, 진짜, 이거. 와, 살았다, 와. 와, 큰일 날 뻔했네. 겁나 불안하네. 아, 도망가. <laughs> 아, 피 깎이면 안 된대. 뒤로 빼서 차를 좀 찾아보자. 너무 막막한데 이거. 너무 멀어. 구상 1개, 붕대 3개. 에바 참치야 이거. <laughs> 여기 제발 자동차 있어라, 제발. 미션 실패냐고요? 아직입니다 여러분들. 아직이야. 아직 포기하긴 일러요. 제 별명은 무엇이다? 안키벌레다. 복이 있다, 복이 있다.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안돼. 예, 아무래도 못 살 것 같은. 네, 끝난 것 같습니다. 아니 잠깐만, 이게 여기서 시체 나오면 몰라. 여기서 시체 나오면은 불가능하지도 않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되나? 이거 돼요? 잠깐만. 아, 다 왔어. 진짜, 진짜 다 왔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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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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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다 왔어, 다 왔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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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우와, 들었어. 오. 아, 약 없어. 아, 약이 없어, 이제. 약이 없어요. 일단은, 예. 일단은 그냥 여기서 피 채워. 아, 한 명만 진짜 오더 걸려라. 한 명만 잡아서 대박나면 되는데. 와, 그래도 다시 흰색 피가 됐어요. 이 얼마나 행복한가. 드링크 많이 먹은 게 진짜 신의 한 수다. 조졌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오! 오, 진짜 이거 진짜 죽으면 진짜 억울해. 아. <laughs> 아, 이거 못이 박혀있네? 왜 못이 박혀있지? 네, 잠깐 못 좀 박았습니다. 네. 자, 마코입니다. 마코. 시체 파밍만 해서 치킨시 3만원 미션. 이번에도 부트캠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부트캠프. 이게 일단 그 부트캠프에 굉장히 안전한 장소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 일단 재빨리 내려서 제 신변보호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신변보호. 자, 부트캠프에서 제일 안전한 장소 여기죠? 여기가 진짜 겁나 안전합니다. 예, 여기 아무도 안 오고 사람들이 여기가 이 장소가 있는지도 몰라, 대부분. 예, 여기서 일단 좀 노가리 좀 까다가 다 죽으면은 그때 이제 나가는 걸로 합시다. 시체 파밍만 하고서 치킨 먹어볼게요. 어디 보자. 우리 저기 할 것도 없는데 뭐 저기 뭐 모니터 하나 좀 볼까? 모니터? 우리가 평소에 잘 진짜 쳐다보지 않는 그런 Subject 018. 예, 안면인식 그런 기술이 있는 것 같고요. 여기 루인스가 있네. 루인스가 보이네. 이거 루인스고. 네. 네, 볼 게 없네요. <gasps> 시체가 두 개 있어. 이거 먹어도 괜찮? 총만 있으면 돼. 총만 있으면 돼. <gasps> 나이스, 대박. <laughs> 아직 봤나요? 좀 잘하는 사람일 거예요. 근데 지금 살아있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에요. 잡고 가야죠, 그쵸? <laughs> 야, 잡았다, 잡았다. 이거 마지막 짱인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북캠짱을 먹네? 예, 좋은 자리. 이 정도면 좋다, 그쵸? 어떻게 해서든 치킨 뜯는다. <laughs> 와, BRDM 있어. 아, 왜 맨날 좀 치킨 먹어야 되는 판은 항상 BRDM이 있냐? 저기 하나 보인다.
<laughs> 괜찮? 아, BRDM 온다. 아, 난감하네. BRDM. BRDM을 훔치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해. 제가 BRDM 좀 잘 훔친단 말이죠. 예. 이따가 만나기만 해. 뭐야, 영구 추방됐다는데? 누가 추방됐는데 궁금하게. BRDM이 추방됐나 설마? 어? 진짜 추방당했나? 아에, 에라이 아니었네. <laughs> 에라이 아니었어. 야, 방패로 쓰자. 야, 방패로 쓰자. 같이 가. 야, 길막 해줘. 니가 길막 해주고, 어? 야, 니가 잠깐만. 야, 니가 길막 해줘야 돼. 야, 잠깐. 아, 니가 길막 해줘. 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 같이 가. 같이 가. 아, 같이 가. 아, 길막. 아, 길막 해줘. 아, 형. 아, 형. 아, 형 길막 해줘. 아, 형. 아, 형. 형 어디가, 형. 쟤 뭐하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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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감사합니다, 형. 야야야. 안, 네, 메, 시, 지? 안, 네, 메, 시, 지? 안, 네, 메, 시, 지? 집중. 오, 뭐야, 왜 치킨이에요? 어? <laughs> 뭐야, 어? 예, 아무튼 개꿀, <laughs> 아무튼 개꿀 맨치킨이야. 뭐지? 나머지 애들 어떻게 된 건데? 오, <laughs> 개꿀, 개꿀, 치킨 개꿀이에요. <laughs>
키키키키키 역시 키키 믿고 보는 안내님 키키키 나이스.
보겠습니다. 한번 어떻게 뒤집어진 건가? 이렇게 갔어. 그죠? 이렇게 갔어요. 갔다가 예? <laughs> 뭐지? 왜 뒤집어졌지? 이거 정말 미스테리한데? 이거 정말 미스테리하네요. 왜 굴렀지? <laughs> 아, 죽은 사람 완전 억울하게 됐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머지 둘이 저희 싸우는 동안 얘네 나머지 두 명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왜 갑자기 내가 1등 했냐? 둘이 붙었구나. 자, 이 바위 하나 두고서 붙고 있어요. 야, 지금 자기장 오는데 지금 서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 <laughs> 뭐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어? 승자 없는 싸움? 예, 이렇게 됐구나. 그리고 아, 이래서 이게 둘이 남은 거군요. 자, 여기서 제가 이제 수류탄 까고 여기다 수류탄 하나 더 깠죠. 제가 개피했을 거예요 이게. 예. 아, 개피였죠, 그죠? 자, 아, 이렇게 치킨 먹은 거구나. 와, 대박이네 진짜. <laughs> 유하.